안녕하세요. 어바웃 차일드 김약사.
정약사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부모님들 사이에서 통잠 시럽으로 유명한 차일드라이프의 액상 칼슘 마그네슘을 리뷰해보고자 합니다. 정약사님, 이 통잠 시럽이 어떻게 부모님들 사이에서 유명해지게 되었나요?
네, 아마 칼슘과 마그네슘이 적절히 잘 들어있어서 그런 것 같은데요. 오늘 영상에서는 이 제품이 과연 통잠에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차일드라이프의 경우 액상 십오 밀리리터 기준으로 칼슘 이백오십이 밀리그램, 마그네슘 백십오 밀리그램, 비타민 디 이 점 오 마이크로그램, 아연 이 밀리그램이 들어있는 제품입니다. 특히나 칼슘과 마그네슘의 이 대 일 비율이 특징이고 이것이 흡수율과 연관지어서 강조를 하고 있는데요. 정약선생님, 이 이 대 일 비율이 의미하는 바가 무언가요?
칼슘 마그네슘의 이상적인 비율을 제시한 사람은 천구백팔십구 년 프랑스 마그네슘의 대가 장달가흐 박사입니다. 그런데 이게 마그네슘에 비해 과도한 칼슘의 흡수로 인한 부작용을 방지하고자 제한된 비율이지 꼭 이 대 일로 유지한다고 해서 칼슘과 마그네슘의 흡수가 잘 이루어진다는 것은 잘못된 사실입니다.
어, 네, 잘 알겠습니다. 그럼에도 이 비율을 유지해야 좋은 이유가 다음에 표를 보시면 확인할 수 있는데요. 칼슘과 마그네슘의 이상적인 섭취 비율은 일 점 칠에서 이 점 육입니다. 이 사이 비율에서는 사망률과 각종 질병률이 줄어드는 것을 확인할 수 있고 그 이하와 이상에서는 부작용들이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정 약사님, 그러면 이 칼슘과 마그네슘을 같이 복용하는 게 효과적인가요? 아니면 따로 복용하는 게 효과적인가요?
실제로는 칼슘, 마그네슘과 같은 미네랄들은 위액과 만나게 되면 칼슘 이온, 마그네슘 이온으로 변하게 되는데 같은 이온끼리는 흡수되는 통로가 서로 겹치기 때문에 서로의 흡수를 방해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최근에 해외에서는 칼슘과 마그네슘을 따로 먹이는 것이 추세이기는 합니다. 하지만 따로 복용할 경우 잊어버리는 경우도 빈번하기 때문에 편의성을 위해서라면 칼슘과 마그네슘이 한꺼번에 들어있는 복합제를 섭취해 주는 것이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먼저 칼슘의 경우 캠브리지 대학교에서 행한 실험에 의하면 실험자들에게 칼슘의 섭취를 천 밀리그램 미만으로 했을 때 불안감과 불면증이 증가한다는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직접적으로 칼슘이 수면에 도움이 되는 호르몬의 분비를 촉진을 시키거나 만들어내지는 않지만 심리적으로 안정적으로 만들어주어 숙면에 도움이 된다는 논문이 많았습니다.
마그네슘의 경우에는 이전 영상에서 자세히 말씀드렸으나 간단히 다시 살펴보자면 우리 몸은 올바른 수면을 하기 위해서 멜라토닌이라는 호르몬이 적절하게 분비되어야 하는데 이 멜라토닌이 만들어지는 과정에서 마그네슘을 보조인자로 사용하기 때문에 적절한 마그네슘의 섭취가 올바른 수면에 도움이 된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또한 마그네슘은 근육을 이완시켜주는 작용을 하기 때문에 성장통을 해소해줌으로써 수면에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이 외에도 비타민 D를 함께 섭취해 주시는 것이 좋은데 비타민 D가 칼슘이 더 잘 흡수되도록 도와주기 때문입니다.
많은 분들이 종합영양제를 아이에게 먹이면서 이런 종류의 시럽을 따로 또 먹이시는 경우가 있는데요.
이런 경우 칼슘과 마그네슘이 중복이 되어서 아이에게 과용량을 먹이시는 경우가 생기기 때문에 이런 경우만 주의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리고 복용할 때 한 가지 팁을 말씀드리자면 칼슘과 마그네슘의 경우 아침과 낮 시간보다는 저녁 식후에 먹여주시는 것이 숙면에 훨씬 더 도움을 줄 수가 있는데요. 칼슘과 마그네슘이 몸을 좀 더 진정되고 편안한 상태로 만들어줄 수 있기 때문입니다.
결론적으로 잊어먹지 않고 칼슘과 마그네슘을 먹이실 수 있으시면은 두 시간 정도의 텀을 두고 먹여주시는 게 제일 효과적인 방법이고, 그렇지 않다면 차일드라이프 같은 액상 칼슘 마그네슘이 한꺼번에 들어있는 제품을 아이에게 먹여주시는 것이 효과가 좋겠습니다.
저희 어바웃 차일드는 항상 팩트와 논문 근거 기반으로 궁금한 점을 명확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